Be stopping at the station.
안녕하세요. 오늘의 여행지입니다. 오늘은 서빙고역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서빙고역은 현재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서빙고는 조선시대 얼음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기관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가볼 곳은 1번 출구로 나와 신호등을 건너갑니다. 이곳에는 용산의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장교숙소 5단지인데요. 과거 미군 장교들의 숙소로 사용되었던 곳입니다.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처음 들어서면 안내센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사물함이 비치되어 있으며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내센터에서는 장교숙소 5단지의 시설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용산공원은 용산 미군기지의 평택 이전 결정에 따라 2020년 8월 일반인들에게 부분적으로 개방되었습니다. 현재는 공원으로 조성되어 독특한 분위기로 방문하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지만 장애인 차량 및 다둥이 탑승 차량만 주차 가능합니다. 처음 들어서면 마치 미국의 시골 도시에 온 듯한 분위기입니다. 붉은 벽돌에 2층에서 3층으로 된 건물들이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야외 갤러리에서는 옛 용산기지의 모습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장교숙소 5단지는 독특한 역사적 배경과 아름다운 풍경으로 이색 데이트 장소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용산공원 전시관에서는 용산공원의 과거와 미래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장교숙소 5단지는 미군의 문화가 남아있으며 특히 옛 우체국을 재현해 놓은 것이 인상적입니다. 장교숙소 5단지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라운지에서는 옛 미국의 모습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공간입니다. 1층과 2층에 편의시설이 있으며 마치 분위기 좋은 카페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뭔가 연설하는 사람 같아. 그렇지 않아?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는 이런 곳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장교숙소 5단지는 아이들과 함께 오기에도 좋습니다. 마음껏 뛰어놀기 좋은 넓은 놀이터와 휴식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실내 놀이터도 있으며 그 옆에는 어린이 도서관이 있습니다. 안에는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책들이 있어 독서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손도소 오픈하우스에서는 실제 미군 기지에 살았던 미군 가족의 이야기를 담은 공간입니다. 그들에겐 이곳이 제2의 고향이자 인생의 터전이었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사진 속 이야기를 통해 진솔한 삶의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사진관입니다. 이곳에서는 갤러리와 함께 용산공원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사진 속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도 장교숙소 5단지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오늘의 여행을 마칩니다.